변수 조건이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빈도비가 구하는 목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개체수로 제시가 되어 있으나 개체수비를 알기 때문에 저희는 빈도처럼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이 녀석의 개체가 7, 이 녀석의 개체가 9에 대응이 되기 때문에 7분의 9를 곱해주시면 이 녀석이 빈도비인 거죠. 그런데 지금 빈도비의 꼴이 14의 제곱 그리고 15의 제곱 꼴임을 아실 수가 있죠. 이 녀석이 제곱수꼴이라는 건 응당 이 녀석을 열성으로 두고 싶으셔야 되고 두 가지 이유죠. 이제 열성 우선 스키마 첫 번째 근거, 두 번째 근거, 제곱수의 비니까요. 그래서 열성으로 두어보시면 1은 지금 1대 6이 되실 거고요. 순종 곱하기 2니까요. 2는 1대 4가 되실 겁니다. 저희가 이 빈도 간 세로 비교를 위해서 스케일을 맞춰주시면 곱하기 5 곱하기 7이 되실 거고요. 그러면 이 녀석이 30대 28, 15대 14 맞네요. 그럼 이 세팅에서 A'의 빈도가 큰 집단은 이 녀석이 지금 더 크죠? 가는 R이고요. 지금 검은색은 우성이죠. 그리고 열성이 나올 확률이니까 1 더하기 2배분의 이 녀석 해주시면 답은 13분의 6 체크해주시면 되겠네요.